안녕하세요. 제이크리액션입니다. 오늘은 샤오미 워치3 액티브를 개봉해 보겠습니다. 시계 충전 케이블입니다. 이거는 설명서입니다. 켜서 연결해 보겠습니다. 저는 QR코드를 찍으면 됩니다. 연결을 했습니다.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들이 나옵니다. 그 다음에는 이렇게 옆으로 넘겨서 볼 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알림을 볼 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는 배터리 그런 뭐 시계 연결, 핸드폰 올리는 거. 이렇게 이제 케이스를 끼워 보겠습니다. 여기 보호 필름이 들어있긴 한데 이 케이스에 있어가지고 보호 필름을 안 껴도 됩니다. 터치도 잘 됩니다. 그 다음에 줄을 바꿔보겠습니다. 여기 아래 이거를 당겨주면은 이렇게 떼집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잡아 당겨주면, 내려주면은 이렇게. 반대쪽도 끼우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